여크리푸프. 여기가 진짜 도시인가봐요.
그게 지하철도 있고, 여기가 어, 미드타운이라고 하는데
진짜 파판 생각나네. 슬럼 미드가르.
네 번째 메모리까지, 중대 메모리는 저거 네 번째 메모리네요. 단 한 번 남았단 말이야 이제. 여튼 문명이란 것이 지금 스톱이 되어 있는 그런 도시 입조. 아, 여기도 사람이 살잖아. 수압. 얘는 왜 말을 안 해?
아, 미드타운이라고 하는 곳이 지하철, 어, 지하철 근처에서 사는, 어, 지하철 노숙자들인가봐. 어쩜 좋니, 여기. 여기서 마을이라는 거를 꾸미고 있는데 차라리 저기, 어, 개미굴이나, 어, 그 전에 저기, 어, 데드시티. 어, 뭐야, 클레멘타인이, 어, 반역자야? 어, 개미시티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클레멘타인이가 왜, 어, 왜 반역자야? 이 얘는 이름이 요시래.
원래 어디서나 반골은 있는 법입니다.
요시 때문에 바빠서 아무것도 모른다. 니코 코퍼레이션. 어, 뭐야, 얘는. 왜 또 수배를 하고 있어? 경찰이네? 협조하지 않으면은 감옥으로 이송하고 리부팅해버린대. 클레멘타인, 어, 지금 내가 찾아야 되는, 어, 그 사람이 일단 수배자입니다, 수배자.
아, 알려주지 않겠다.
족간이 사라진 세계 너무나 슬프네요.
아, 알려주지 않겠다. 어, 아는 것이 없다.
족간 죽이는 오크와 고블린 하러 가겠습니다.
아, 알려주지 않겠다. 책상 위에 있는 어 이것들을 죄다 어 한장 위에 있는 거 죄다 떨구고 와야지.
나비탕 마렵네요.
하하. 어? 조사하기. 조사하기 파트도 있구나. 아, 이걸 보고, 이거, 이걸 보고 어떻게 유추해서 가냐고. 어, 여기도 금고가 하나가 있네요. 어? 야르. 뭔가를 찾았어. 이사오팔. 고양이가 이제 몰래 숨어 들어와서 이제 금고까지 턴다고. 에? 이사오팔이 아니야? 이디오씨? 이사오팔 이디오씨. 이디오씨 이사오팔. 이게 뭔, 뭔 뜻이야, 이게? 이거 뭐 알파벳 순으로 쓰라는 소린가? 이디오씨? 그러기에는 대문자 소문자가 뒤죽박죽인 것 같은데. 아, 몰라. 팔사이오. 팔사이오로 하겠어. 아니네. 금고 번호는 맞는 것 같은데 이디오씨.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는 퍼즐들. 이사오팔 이디오씨.
에도 거꾸로 하면 코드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디오씨 거꾸로 하면은 코드네, 코드.
팔천오백사십이네요.
팔오사이겠네요. 그럼 팔오사이. 아, 고양이 배지. 나도 할라고 했어.
순간 당황해서 못 봤을 거로 믿고 있습니다.
나도 할라고 했어. 아, 얘는 또 왜, 어, 콘을 뒤집어 쓰고 있냐? 라바콘을. 피피. 아, 근데 이거 밑에, 밑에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 어, 미드타운이라는 곳이, 미드타운이라는 곳이 무슨 뭐 거진 뭐 낙원이자 뭐 파라다이스 수준, 어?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동네도 그지 같은 거는 뭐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무지끈 소리. 센티넬? 돈 달라고? 어이? 이게 뭔 일일까?
껄롭게 말만한가요?
아, 이게 마지막 파트구나. 여기가, 어, 미드타운 여기가 마지막 파트네. 아, 이게 단 한 번 할 수 있는 뭐 어드벤처 게임이다, 뭐 요렇게 생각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뭐 기믹적인 부분이나 뭐 요런 부분들은 참 괜찮은데 다중회차까지 어, 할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열혈삼국 출시됐네요.
아, 네. 내일은 열혈삼국지를 할 예정입니다.
이거 웹툰 기자가.
내일은 열혈삼국지 할 예정이에요. 내일은.
이거 그럼 켜낭하시는 건가요?
아, 네. 이제 거의 다 게임 끝났어요. 게임 볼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걍 사지 말고 인방으로 보시죠. 해서 전국 퍼리연합 친구들이 단단히 뿔이 났대요. 생각보다 남기네.
이게 사실상 speedrun으로 어, 그냥 어, 스토리만 보려고 일직선으로 달리면은 두 시간 안팎으로 끝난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래도 좀 여기저기 좀 둘러보면서 플레이 해가지고 쿨타임이 조금 늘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그럼 진짜 껄록관찰게임이네. 게임 패스에 넣어준 이유가 있습니다.
뭐 백 퍼센트를 노릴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찾고 하면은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플레이 타임은. 아, 이 아웃사이드로 최대 나가기 전에 여기 미드타운이 마지막 관문인가 보다. 게임 패스. 아, 센티널은 지옥에 나가라. 아웃사이더 만세.
로봇 친구들한테 지옥 개념을 프로그래밍한 나쁜 인간. 너희들은 클라우드 서비스만 있으면 영생이라고.
클레멘타인이라는 사람을 찾기가 어, 어렵네. 여기저기 죄다 말 걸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아저씨 뭔가 수상하게 생겼어. 아웃사이드에 집착하는 자들 중에 하나다. 그래서 어디 있냐고. 어, 말하는 말 뻔세 봐. 거리의 이름이고 층과 번호라고 그게? 거리의 번호랑 층과, 층과 번호라고 이게? 그러면은 뭐 삼 층 오 호에 사나? 삼 층 오 호에 사나 이게?
끼무. 끼, 끼무라고 하는, 어, 이 거리의 이름을 찾아야 돼. 끼무가 어디야? 주소, 주소를 보고 찾아가자, 그냥. 끼무의 삼 층 오 호실. 끼무가 어디야? 아, 이발소는 사교의 장이었다. 지금, 어, 지금 세 달째 이발을 하고 있지 않는 이 흥망매니는 사교란 것을 모르는 걸까요? 아! F가스? 여긴 또 어디야? 아, 주점이네, 주점. 요런 데는 좀, 어, 정보들을, 정보들을 얻, 얻을 만해. 고대 기계에 대한 정보를 얻고 있는 별난 여자다. 게다가, 어, 고대 기계를 찾고 있는 별난 여자래. 마지막 클레멘타인을 찾기 위한 이 여정.
아니, 아, 여기 있는 사진들이 죄다 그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네. 아웃사이더에 대한 어 야자수, 엄청난 해변, 그거하고 똑같이 생겼네. 끼무. 아, 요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끼무, 끼무. 찾았어. 여기 삼 층 오 호실.